예, 안녕하세요. 성경교사 김재근입니다. 오늘은 혼, 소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약 성경에 기록된 혼, 소울은 대부분 사람 그 자체이거나 사람의 목숨이거나 마음을 말합니다. 개역 성경의 큰 약점 중에 하나는 전반적으로 영과 혼과 몸을 구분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제 킹제임스 성경을 알고 성경을 읽고 공부해 나가면서 킹제임스 성경을 읽는 독자들에게 영과 혼과 몸의 구분이 매우 강렬하게 새겨집니다. 그래서 영, spirit, 혼, 소울이라는 단어를 만나면 매우 민감하게 따지게 됩니다. 당연히 성경이 가르치는 바 사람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영과 혼과 몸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사실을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성경의 모든 구절에 나오는 영과 혼을 영, 혼, 몸이라는 구조 속에서 이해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특히 구약 성경에 기록된 혼, 소울은 지옥 가고 천당 가는 그 혼으로만 이해하면은 오류나고 오해가 생깁니다. 구약 성경에 기록된 혼, 소울은 대부분 사람 그 자체이거나 사람의 목숨이거나 마음을 가리킵니다. 성경이 그러합니다. 영과 혼과 몸을 철저히 구분하는 신약의 교리를 가지고 구약 성경을 읽을 때는 주의하셔야 합니다. 영과 혼과 몸을 철저히 구분하는 신약의 교리와 정확하게 들어맞는 구약 성경의 구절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열왕기상 십칠 장에 엘리야가 과부의 집에 머물렀습니다. 그런데 그 과부의 아들이 죽었습니다. 그때 엘리야가 죽은 과부의 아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오 주 내 하나님이여, 이 아이의 혼이 다시 아이에게 들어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 아이의 혼이 다시 아이에게 들어가 그가 살아났으므로 성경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이십이 절입니다. 영과 혼과 몸을 철저히 구분하는 신약 교리로 비교해 봐도 전혀 문제가 없죠.
자, 또 하나 시편 십육 편 십 절에는 주께서 내 혼을 지옥에 남겨두지 아니하시고, 예, 혼과 지옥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영과 혼과 몸을 철저히 구분하는 신약 교리와 비교해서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모든 구약 성경의 혼이 그러한 것은 아닙니다. 구약 성경에 기록된 혼은, 소울은 대부분 사람 그 자체이거나 사람의 목숨이거나 마음을 가리킵니다. 창세기 사십육 장에 야곱의 아들들, 그의 가족이 이집트로 내려갔습니다. 창세기 사십육 장 이십칠 절에는 이집트에서 요셉에게 태어난 아들들이 두 혼이 있었으므로 요셉의 두 아들을 두 혼이라고 표현합니다. 이집트로 들어간 야곱 집의 모든 혼은 일흔 혼이더라. 칠십 명이 이집트로 들어갔다라고 성경은 기록할 때 칠십 혼, 소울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자, 그런데 나중에 신명기 십 장, 신명기 십 장 이십이 절에 보시면 같은 사건에 대해서 이집트로 내려간 내 조상들이 칠십 명이었으나, 이때는 칠십 명, 소울이 아니라 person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칠십 명, 칠십 사람이 내려갔다는 것이죠. 예, 성경과 성경을 비교해 볼 때 구약 성경에서 소울은 사람 그 자체로 사용될 때가 꽤 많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대부분의 혼은 사람 그 자체이거나 사람의 목숨이거나 마음을 가리킵니다. 레위기 오 장 이 절에 만일 어떤 혼이, 혼입니다. 소울입니다. 무엇이든 부정한 것, 즉 부정한 짐승의 사체나 부정한 가축의 사체나 이러이러한 것을 만지면 혼이 만집니다. 이러한 죽은 짐승의 사체를 혼이 만질 수 있습니다. 지옥에 가고 천당 가는 그 혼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사람 그 자체입니다. 또한 여호수아기 십 장 이십팔 절에는 그날 여호수아가 막게다를 빼앗고 칼날로 그곳을 쳤으며 그곳의 왕과 그들과 그 안에 있는 모든 혼을 진멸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여호수아가 이제 정복 전쟁을 펼칠 때 막게다라는 지역의 왕과 거기에 있는 모든 혼, 여기서 모든 혼은 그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말하는 것이죠. 예. 구약 성경에서 혼은 대부분 사람 그 자체이거나 사람의 목숨이거나 마음을 가리킵니다.
또 한 구절 봅니다. 욥기 삼십삼 장 이십이 절에는 참으로 그의 혼은 무덤으로 그의 생명은 파멸시키는 자들에게로 다가가느니라. 이런 구절에서 신약 교리를 가지고 읽으면은 오해가 생깁니다. 영과 혼과 몸을 철저히 나누는 신약 교리, 즉 천당으로 가거나 지옥으로 갈 수 있는 혼으로만 알고 이런 구절을 읽으면은 오류가 납니다. 욥기 삼십삼 장입니다. 참으로 그의 혼은 무덤으로, 그의 혼은 무덤으로. 여기에서 혼은 사람의 목숨을 말합니다. 곧 죽는구나, 죽음이 가까이 왔구나, 그런 뜻입니다. 구약 성경에 기록된 대부분의 혼, 소울은 사람 그 자체이거나 사람의 목숨이거나 마음을 가리킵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에 그들이 에돔 땅을 돌아가려고 홍해 길을 따라 호르산으로 이동하였으나 그 길로 인해 백성의 혼이 심히 낙담하였으므로, 예, 길이 험한 것을 보고 이스라엘 자손들, 그 백성들이 낙담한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나중에 다윗과 요나단 이야기를 읽어보시면 다윗과 요나단은 소울메이트입니다. 참으로 마음이 통하는 그런 친구였습니다. 성경에서는 요나단의 혼이 다윗의 혼과 결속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혼같이 사랑하였으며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목숨처럼 그렇게 사랑했다는 의미지요. 구약 성경에 기록된 대부분의 혼은 사람 그 자체이거나 사람의 목숨이거나 마음을 가리킵니다. 영과 혼과 몸을 철저히 나누는 신약 교리를 가지고 구약을 읽으실 때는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혼에 대해서, 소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약 성경에 기록된 혼은 거의 다, 거의 다 사람 그 자체이거나 사람의 목숨이거나 마음을 가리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